원래 투자할 때 남의 말 들으면 망합니다. 이거 고점이다, 환율이 안 좋다, 그거 살 바에는 이게 낫다, 왜 굳이 그런 걸 하냐. 뭐 지인의 커뮤니티에 인스타그램의 댓글들, 정말 우리 정보 많은 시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업도 하고 투자를 하면서 늘 느끼는 건 결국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들을 보면 남의 말을 거의 안 듣는 사람이더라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투자관을 믿고 나가는 거죠. 자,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이 많습니다. 뭐 잼투리님이나 라워님이나 서대리TV 같은 분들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그분들은 투자관이 명확합니다. 슈드랑 QLD를 쭉 가져가겠다. 또는 속셀과 TQQQ로 단타를 치겠다. 또는 난 S&P 500랑 나스닥 100을 꾸준하게 가져가겠다. 투자관이 굉장히 명확합니다. 그 누가 뭐라고 하든 댓글을 달든 흔들리지 않죠. 자, 왜 그러겠어요? 이게 멘탈이 그냥 마냥 강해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또는 뭐 성격이 묻어내서도 아닐 거예요. 본인만의 기준이 이미 완성돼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사실 제가 조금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면 저보다 투자금도 적고 수익률도 낮고 소득도 적은 사람의 댓글 하나에 제가 흔들릴 이유가 없잖아요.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저보다 시장에 더 오래 있겠어요? 더 많은 돈을 굴릴 수 있겠어요? 제 손실을 책임져 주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줄의 댓글, 하나의 게시글에 막 하루 종일 마음이 흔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살 바에는 이거 하지. 왜 굳이 그걸 넣습니까? 이런 말 진짜 많이 듣잖아요. 그런데 투자관이 아주 곧게 확립된 사람은 그 누구한테도 휘둘리지 않습니다. 싸움 자체가 성립이 안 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자, 가치관이 그냥 세게 박혀 있다고 될 건 아닌 게 그 강력한 투자관을 가진 사람들의 공통점은 대부분 지수 추종 또는 시장 전체를 아우르는 상품을 중심으로 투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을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개별 종목도 아니고요. 테마주도 아닙니다. 시장 그 자체에 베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슈드를 투자한다, VOO를 투자한다, QLD를 투자한다. 엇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다 결국에는 아주 핵심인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에서부터 시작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와 통계가 증명한 영역이기 때문에 강한 가치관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만약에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QLD에 관심을 갖고 QLD에 투자하기로 마음 먹었다면 그 순간부터는 환율, 뭐 나스닥의 하루하루 하락, 일일 변동성 같은 그런 요소에는 흔들리시지 않으셔야 됩니다. 우리의 투자 논리를 무너뜨릴 만큼 중요한 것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댓글이나 다른 글들 너무 휘둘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들을 가치가 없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이 투자라는 건 겉으로 봤을 땐 정보 싸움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감정을 통제하는 싸움입니다. 자, 투자에서 위험한 건 손실이 아니라 남의 말입니다. 기준을 세우셨다면 꾸준히 나아가세요. 그러면 됩니다.